김대중 전 대통령의 서거 팔 주기를 맞아서 정치권이 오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야 할 것 없이 한 목소리로 김대중 정신 계승을 이야기했는데요. 자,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삼남이죠. 김홍걸 더불어민주당 국민통합위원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네.
김홍걸입니다.
어떻게 오늘 추도식은 잘 치르셨죠?
예, 추도식하고 또 연세대학교 김대중 도서관에서 또 기념 세미나 하고 왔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고인의 이제 영원한 비서실장으로 이렇게 불리고는 있습니다만, 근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바른정당과 연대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이런 접근법이 이 고인의 어떤 민주세력 통합이라고 하는 이 큰 뜻과 이게 맥을 같이 하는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그 지금 백 퍼센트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전혀 다른 얘기죠.
네.
근데 예상을 못했던 것은 아니고, 이 바른정당의 실세라는 기성 의원과 이 뜻이 잘 맞으시는 분이니까 뭐 그런 생각하실 수 있고, 그 당 내에도 바른정당과 손잡는 것을 바라는 분들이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음. 네. 예.
의원들 중에.
예, 예.
또 안철수 의원, 안철수 전 대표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국민의당 분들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어떻게든 살아남아야겠다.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일단 우리가 살아남아야겠다.
네.
이것을 먼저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 아마 현실적으로 바른정당과 손을 어떻게든 손을 잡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예. 음. 음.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쪽으로 그 흘러갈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시네요, 위원장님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겠죠. 물론 지금 당권 주자로 나온 정동영, 천, 천정배 이런 분들도 반대하실 것이고, 그러니까 한 절 의원 중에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절반 정도는 또 곤란하다.
예. 음.
어, 호남표를 다 잃는다.
네.
또 우리는 그쪽하고는 손잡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실 분도 있고, 그러니까 행동 통일이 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음. 예, 예. 자, 그러면 이 통합이라고는 대전제에서 입각해서 본다면 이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위원장님은?
글쎄요, 뭐 저희 당 입장이 아닌 국민의당 입장은 제가 뭐 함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이 저희 민주당은 물론 뭐 원내에서 지금 과반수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쪽과 협조하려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네. 네. 음.
당 내에 이제 많은 분들 그리고 당 지지자들이 합당하는 것에는 반대다.
네. 음.
이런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그분들의 없고요.
네.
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바른정당과 손잡는 것을 국민의당 내에서 반대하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했는데 반대로 또 이 민주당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미 불살라 버린 분들도 또 거기에 꽤 있거든요.
예. 어, 그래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결정을 하든 일사불란하게 행동통일되기는 어렵다고 보는 거죠.
음. 예. 조금 전에 박지원 의원의 그 입장에 대해서 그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합 어떤 그 유지하고는 상당히 다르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셨는데, 근데 그러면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미 뭐라고 할까요?
예.
이 김대중 노선이라고 할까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유지라고 할까요? 여기서 완전 일탈을 했다. 이탈을 해버렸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뭐 그렇죠. 지난번에도 제가 이 지적을 예전에 했습니다만 대선 때 햇볕 정책에 대해서 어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그 햇볕 정책의 그 근본 취지와 어긋나는 발언을 하셨거든요.
네네. 네. 음. 예.
그러니까 미국이 이 북한을 지금 강하게 몰아붙이고 있으니까 한미 동맹을 이 흔들지 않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다.
음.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럴 때 나서서 미국을 설득하고 상황이 악화되지 않도록 막고 그러면서도 미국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그것이 그런 외교의 묘를 발휘하는 것이 햇볕 정책의 기본 원칙인데 그걸 이제 왜곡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른정당과 합치는 것도 본인이 스스로 말씀하신 것처럼 그쪽에서 뭐 햇볕 정책을 끝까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면 내가 탈당해 주더라도 그 둘이 합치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러면 그런 정당이란 걸 알면서도 합하도록 통합이 되도록 민다는 것은 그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의 그 정신과는 다른 방향으로 지금 가신다고 봐야겠죠.
음, 음. 예. 그러면 짧게 마지막으로요. 그럼 박지원 의원이 왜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보세요? 그 동기가 뭐라고 보세요?
이제 뭐 어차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주당으로 돌아오실 수 있는, 민주당과 다시 손잡을 수 있을 수 있는 다리는 불사르셨고 또 정치적으로 이제 선택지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그분뿐만 아니라 이 국민의당의 많은 분들이 일단 어떻게든 무슨 수를 쓰든 살고 보자 하는 그, 예, 예, 그런 생각이 강하신 것 같다, 이 얘기죠.
네. 정치적 생존 모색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이 바른정당의 하태경 최고위원이 이 김대중 전 대통령에 대한 보수 진영의 빨갱이 몰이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반성을 하고 이제 보수도 김대중 전 대통령을 큰 어른으로 모실 때가 됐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데요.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글쎄요, 그분 말씀 자체야 이제 옳은 말씀인데, 문제는 뭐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 가리지 않고 우리나라의 그 보수 우익이라는 분들이 그 다른 나라와 달리 그저 그 종북몰이, 색깔론, 또 전쟁 위기를 가지고 국민들을 겁주는 정치, 그것에 너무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또 아직도 거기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최근에도 바른정당에서 뭐 제재와 대화를 병행하면 해결된다는 생각은 순진한 생각이다, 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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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예, 예.
그러면 결국 군사적으로 나가야 된다는 소리고 전쟁 위험을 무릅써야 한다는 소리인데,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하는 말이라 뭐 하태경 의원 자신은 진정성 있게 한 말인지 몰라도
음. 음. 예, 예.
그 결국 그 당이나 그쪽 그 지지 세력들이 과연 거기에 공감하고 과거의 방식을 바꿀 수 있을 것인지 그건 좀 의심스럽네요.
음. 네. 음흠. 예. 알겠습니다. 지금 뭐 위원장님의 말씀에서 이미 나왔습니다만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신, 그 핵심은 역시 햇볕 정책일 텐데요. 이것은 여전히 지금 한반도 정세나 여러 가지를 고려할 때 개성되어야 되는 핵심 가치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니까 그동안에 뭐 비난을 많이 해온 분들도 있는데 결국 대부분이 근거 없는 비방이었기 때문에 뭐 그것은 일일이 반박을 느끼지 않고요.
네. 예.
또 그런데 이제 우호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도 이거는 과거에 남북관계가 괜찮을 때나 써먹던, 없을 때나 써먹던 방법이니까 해야 된다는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햇볕 정책이란 것은 명칭만 정책일 뿐 그것은 일시적으로 써먹고 버리는 정책이 아니고 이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주도적으로 결정해야 한다.
네. 음. 예, 예. 음. 예. 음.
저희 아버지께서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셨고 한국전쟁을 겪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그래서 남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면 우리에게 비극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변 국가와 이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지만 최종적인 결정은 우리가 주도적으로 해야 한다 하는 그런 정신을 담은 것이 햇볕 정책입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어서 방법론이나 뭐 세부적인 데서 좀 바뀔 수는 있어도 그 정신은 계속 가야 된다는 것이죠.
음. 예. 예. 자, 그러면 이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지금 투트랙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대화를 모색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제재와 압박 이것을 병행을 하고 있는데요. 뭐 이 문재인 정부의 이런 대북 정책 같은 경우는 고인의 햇볕 정책의 틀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세요.
글쎄요, 아직 그 문재인 정부가 이제 생긴 지가 백 일밖에 안 됐고 또 지금 평소처럼 정상적으로 집권해서 인수위가 있었다면 집권 한 달 정도 됐을 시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본격적으로 이 문재인 정부, 이 새 정부만의 정책을 펼쳐볼 시간이 없었고 또 이제 주변 여건도 좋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좀 지켜봐야겠죠.
예. 네. 음.
그러나 이 제가 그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남북 관계를 풀기 위해서는 어 좀 담대하고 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대담한 그런 이 정신이 필요하다.
네. 네. 음. 오. 네. 음.
그것입니다.
저 그러면 지금 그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예를 들면 어제 이제 그 기자회견에서 대북 특사 이야기가 나왔는데 문재인 대통령 같은 대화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만 된다라는 전제를 달았는데요.
예.
자, 근데 지금 위원장님께서는 그러니까 대담한 접근을 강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도적으로 먼저 특사를 파견하는 이런 것도 하나의 모색해 볼 수 있는 카드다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예, 대통령께서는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예, 이 여러 가지 주변에 이제 예를 들어서 보수 우익, 이 보수 언론 이런 데 공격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미국에서 이제 반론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가 좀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줘야 북한도 우리를 존중하고 우리를 상대를 할 것이고,
예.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네. 음흠. 네. 음. 예.
당장에 손에 잡히는 성과가 없더라도 교류를 해야 뭔가 상대의 의도를 알 수도 있고 한 것이기 때문에 어떤 학자도 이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네.
교류는 조건 없이 자유롭, 자유롭게 하되 협력은 조건을 달아라.
네. 어, 예.
그런 예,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 교류하는 것 자체는 저쪽에게 어떤 시혜를 베풀거나 보상을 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자, 또, 또 하나의 이제 그 이야기가 이제 그 민주세력의 통합 문제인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지금 국민의당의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김홍걸 국민통합위원장이었습니다. 뭐라세요, 위원장님은?
글쎄요, 뭐 저희 당 입장이 아닌 국민의당 입장은 제가 뭐 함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이 저희 민주당은 물론 뭐 원내에서 지금 과반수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쪽과 협조하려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네. 네. 음.
당 내에 이제 많은 분들 그리고 당 지지자들이 합당하는 것에는 반대다, 이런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음. 예, 예.
그리고 또 그분들의 없고요.
네.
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바른정당과 손잡는 것을 국민의당 내에서 반대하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했는데, 반대로 또 이 민주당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미 불살라 버린 분들도 또 거기에 꽤 있거든요.
예. 어, 그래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결정을 하든 일사불란하게 행동통일되기는 어렵다고 보는 거죠.
음. 예. 조금 전에 박지원 의원의 그 입장에 대해서 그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합 어떤 그 유지하고는 상당히 다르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셨는데, 근데 그러면 박지원 의원과 김대중 전 대통령의 서거 팔 주기를 맞아서 정치권이 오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예.
여야 할 것 없이 한 목소리로 김대중 정신 계승을 이야기했는데요. 자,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삼남이죠. 김홍걸 더불어민주당 국민통합위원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네.
김홍걸입니다.
어떻게 오늘 추도식은 잘 치르셨죠?
예, 추도식하고 또 연세대학교 김대중 도서관에서 또 기념 세미나 하고 왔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고인의 이제 영원한 비서실장으로 이렇게 불리고는 있습니다만, 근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바른정당과 연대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이런 접근법이 이 고인의 어떤 민주세력 통합이라고 하는 이 큰 뜻과 이게 맥을 같이 하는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그 지금 백팔십 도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전혀 다른 얘기죠.
네.
근데 예상을 못했던 것은 아니고, 이 바른정당의 실세라는 김무성 의원과 이 뜻이 잘 맞으시는 분이니까 뭐 그런 생각하실 수 있고, 그 당 내에도 바른정당과 손잡는 것을 바라는 분들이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음. 네. 예.
의원들 중에.
예, 예.
또 안철수 의원, 안철수 전 대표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국민의당 분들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어떻게든 살아남아야겠다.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일단 우리가 살아남아야겠다.
네.
이것을 먼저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 아마 현실적으로 바른정당과 손을 어떻게든 손을 잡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예. 음. 음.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쪽으로 그 흘러갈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시네요, 위원장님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겠죠. 물론 지금 당권 주자로 나온 정동영, 천, 천정배 이런 분들도 반대하실 것이고, 그러니까 한 절 의원 중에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절반 정도는 또 곤란하다.
예. 음.
어, 호남표를 다 잃는다.
네.
또 우리는 그쪽하고는 손잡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실 분도 있고, 그러니까 행동 통일이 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음. 예, 예. 자, 그러면 이 통합이라고는 대전제에서 입각해서 본다면 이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같은 경우는 이미 뭐라고 할까요? 이 김대중 노선이라고 할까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유지라고 할까요? 여기서 완전 일탈을 했다. 이탈을 해버렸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뭐 그렇죠. 지난번에도 제가 이 지적을 예전에 했습니다만 대선 때 햇볕 정책에 대해서 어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그 햇볕 정책의 그 근본 취지와 어긋나는 발언을 하셨거든요.
네네. 네. 음. 예.
그러니까 미국이 이 북한을 지금 강하게 몰아붙이고 있으니까 한미 동맹을 이 흔들지 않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다.
음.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럴 때 나서서 미국을 설득하고 상황이 악화되지 않도록 막고 그러면서도 미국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그것이 그런 외교의 묘를 발휘하는 것이 햇볕 정책의 기본 원칙인데 그걸 이제 왜곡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른정당과 합치는 것도 본인이 스스로 말씀하신 것처럼 그쪽에서 뭐 햇볕 정책을 끝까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면 내가 탈당해 주더라도 그 둘이 합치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러면 그런 정당이란 걸 알면서도 합하도록 통합이 되도록 민다는 것은 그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의 그 정신과는 다른 방향으로 지금 가신다고 봐야겠죠.
음, 음. 예. 그러면 짧게 마지막으로요. 그럼 박지원 의원이 왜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보세요? 그 동기가 뭐라고 보세요?
이제 뭐 어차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주당으로 돌아오실 수 있는, 민주당과 다시 손잡을 수 있을 수 있는 다리는 불사르셨고, 또 정치적으로 이제 선택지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그분뿐만 아니라 이 국민의당의 많은 분들이 일단 어떻게든 무슨 수를 쓰든 살고 보자 하는 그, 예, 예, 그런 생각이 강하신 것 같다, 이 얘기죠.
네. 정치적 생존 모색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이 바른정당의 하태경 최고위원이 이 김대중 전 대통령에 대한 보수 진영의 빨갱이 몰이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반성을 하고 이제 보수도 김